네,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 이주희입니다. 이 우한폐렴의 확산세가 심각한 상황에서 이 집권 세력은 또다시 야당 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대구시장이 신천지와의 관계가 있어서 대구의 상황이 심각해졌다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데요. 정작 알아보니 신천지와의 관계는 오히려 집권 세력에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민주당과 신천지와의 연관성 의혹, 우동균 기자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신천지와 민주당과의 연관성 의혹이 있는데 어떻게 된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사실 지금 이 집권 세력이 이 우한 폐렴을 막지 못한 데에 대해서 책임감을 좀 가져야 되지 않습니까?
네.
반성을 해도 모자랄 시간인 건데 반성은 고사하고 또다시 야당 탓으로 돌린 듯한 뉘앙스가 지금 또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대구시장, 이 권영진 시장이 과거에 신천지에게 표창장을 준 이력을 이제 그 여권에서 또 들이미는 겁니다.
네.
지금 현재 이 대구의 이 우한 폐렴이 어떻게 보면 신천지에서 좀 비롯되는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걸 가지고 이게 권영진 시장이 신천지와 관련이 있다 보니까 아, 그래가지고 뭔가 초기 대응이 좀 안 된 것 같은 그런 뉘앙스를 또 풍기기 시작했던 것이죠. 그런데 박원순 뭐 신천지 시설을 폐쇄한다라면서 지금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자기 일이나 잘하면 될 것이지 남을 시비를 걸고 있다는 거예요. 뭐 권영진 시장이 신천지한테 상을 준 경력이 있는 걸 보니까 뭐 그 관계 때문에 대응을 아니하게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의 의혹을 제기하기 시작한 상황인 건데, 근데 알아보니까 뭐 오래 걸리지도 않았습니다.
네.
이 신천지 자원봉사단이라는 홈페이지가 있는데 여기에 여러 가지 그 수상력 캡처들이 있어요.
네.
박원순도 상 줬더라고요.
박원순 시장이 신천지에게 상장을 준 사진인 거죠?
그렇죠. 지금 박원순이 서울시장으로서 상을 줬던 게 지금 두 차례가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아, 네.
봉사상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패도 줬고요. 또 모범상이라고 해가지고 또 신천지 자원봉사단에게 상을 줬던 그런 일련의 과정이 버젓이 다 지금 신천지 홈페이지에 다 나와 있는 겁니다.
네.
뭐 남이 뭐 예전에 뭐 관계가 있었다는 둥 어쨌다는 둥 그런 말하고 있는데요. 신천지에게 상장을 줬다는 거에 대해서는 인지를 못했나 봅니다.
네.
그리고요, 뭐 이 외에도 너무 많아요. 지금 이 여권에 해당하는 인사들, 지금 이시종 충북지사도 그렇고요. 또 지금은 아닙니다만 안희정 전 충남지사 같은 경우도 과거에 이 신천지 자원봉사에 대해서 표창장을 준 사실이 지금 속속 확인되고 있는 겁니다.
네.
즉 민주당 쪽 인사들의 이러한 신천지 사랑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러한 행보들이 지금 버젓이 지금 언론을 통해서 그리고 홈페이지를 통해서 지금 속속 나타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이 있다. 그래서 제가 좀 찾아보니까 아이고, 이 사람도 엮여 있어.
네.
유시민도 과거에 열린우리당 의원이었지 않습니까?
예.
그 의원 시절에 신천지에게 표창장을 수여했던 사실이 또 추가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시기를 보면은 2003년 10월 29일이지 않습니까?
네.
이 시기에 유시민도 마찬가지로 상을 줬던 그러한 과거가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가장 최근에는 어땠냐? 2017년 12월 29일이라고 한대요. 이건 역시도 최근에 지금 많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김부겸 당시의 행정안전부 장관, 참고로 김부겸은 민주당 소속의 대구 국회의원입니다.
네.
그런데 이 사람도 역시 신천지 자원봉사단을 상대로 상을 줬더라고요. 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헌신 노력을 했다, 뭐 지진 대응에 이바지한 공이 크다라고 해서 표창을 했던 것 같은데요. 신천지 자원봉사단이 얼마나 톡톡한 역할을 했길래 전국 팔도에서 이렇게 상을 받는지, 심지어 지금 야당 탓을 하고 있는 이 집권 세력에서 이렇게 많은 상들이 지금 신천지를 향해서 주어졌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김부겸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지금 대구 소속이잖아요.
네네.
최근에 야당에 대해서 아주 악의적인 또 발언을 했어요. 뭐 추경인가요? 뭐 그런 언급을 하면서 텃밭이지 않느냐? 텃밭인데 예산 좀 써라, 뭐 예산 좀 협조해라, 이런 식의 아주 강압적이고 아주 충격적인 정치적인 발언을 했는데요. 정작 본인의 이런 과거 행적에 대해서는 어떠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지금 대구에서 신천지 확진자들이 속출하는 상황에 대해서 본인은 어떤 생각을 좀 가지고 있을지, 그게 참 궁금할 따름인 상황인 것입니다. 이처럼 이 신천지가 사실 뭐 여야 문제는 아닙니다. 여러 정치인들을 상대로 이렇게 다양하게 상을 받고 뭐 감사장 받고 표창장 받고 이런 이력들이 다양하다는 사실은 이미 익히 알려진 사실인데요.
네.
참으로 참 기가 막힐 노릇인 거죠.
이 신천지와 민주당의 연관성, 비단 최근만의 문제가 아닌 것 같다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지금 이 <laughs> 신천지와의 민주당 연관성 찾아도 찾아도 끝이 없습니다. 제가 찾다 찾다 보니까 지난 2012년 대선 과정까지 제가 올라갔는데요. 이 당시에 민주당이 신천지랑 엮인 사실이 드러나면서 역풍을 맞았던 그런 과거가 있더라고요. 이 문재인이 당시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 후보로서 이제 맞싸웠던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이게 무슨 배경이 있었냐면요. 이 나꼼수 김용민, 이 여성을 상대로 아주 끔찍한 발언을 해서 논란이 있었던 이 나꼼수의 김용민이가 당시에 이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네네.
박근혜 새누리당 대통령 후보가 신천지와 연관돼 있다라는 주장을 버젓이 떠들어가지고 뭐 박근혜 전 대통령의 신천지설 뭐 이런 식으로 그 당시에 소문이 많이 나갔어요.
네네, 있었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거 진짠가? 사실인가? 이런 의혹들을 제기했는데, 아니 정작 의혹 제기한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는 아무 문제가 없고 이 신천지의 기관지로 유명한 천지일보에 이렇게 버젓이 문재인의 대선 광고가 떡하니 들어가는, 여기 보면은 기호 2번 문재인 통합민주당 버젓이 노랗게 싹 써져 있지 않습니까?
아,
이 신천지 기관지인 천지일보에 문재인의 대선 선거 광고가 맡겨졌던 사실이 오히려 알려지면서 충격을 줬던 겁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네티즌들은 말하죠. 아니, 새누리당은 천지일보에 광고 안 하던데 이거 어떻게 해명할 거냐? 오히려 문재인 후보가 신천지랑 연관 있는 거 아니냐?
그렇네요.
이런 의혹까지 나왔던 그런 상황인 거고요.
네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해찬은요, 축사까지 했더라고요.
아, 축사.
이 천지일보가 창간 3주년을 이제 맞이했던 상황인 건데 거기에 대해서 축하를 한다는 뜻으로 천지일보에 축사를 보냅니다. 근데 그 내용도 아주 대단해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보면 아마 충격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다종교 사회다.
어,
그러니까 지금 결국 이 신천지, 이단인 신천지를 종교로서 지금 인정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타 종교에 대한 이해가 부족할 경우 사회 갈등 요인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 다시 말해서 신천지를 이단이라고 몰아붙이는 이러한 과정들은 사회 갈등을 부추기는 거다라는 논조인 거예요. 왜? 타 종교니까.
음.
신천지가 종교인데 당신들이 이단이라고 말하면 이거 갈등이잖아. 그러니까 이단이라고 하지 말라는 듯한,
신천지를 종교로 인정해라.
그렇죠.
네.
인정한 듯한 그런 뉘앙스의 발언을 이해찬이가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은 지금도 있습니다.
네.
지금 유튜브에서요, 그냥 신천지 이해찬 치면은 이 영상 그냥 나옵니다. 궁금하신 분들 한번 검색해 보셔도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이런 발언과 함께 마지막에 이런 말도 했네요. 편견 없이 다른 종교를 이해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신천지를 이단이 아닌 종교로 봐야 된다는 듯한 그러한 뉘앙스로 느껴지는 축사를 보여서 당시에 많은 충격도 줬었죠.
신천지 신자 아니겠죠?
아, 설마 그렇겠습니까?
<laughs> 아니겠죠. 예.
사실 이 민주당과 신천지, 물론 이 보수 우파 진영의 몇몇 정치인들 역시도 이 신천지와 관련해서 뭐 상을 준다거나 어디 행사에 참여한다거나 하는 그런 실망스러운 면면도 있습니다. 분명 있긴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비할 바가 아닐 정도로 지금 이 신천지와 민주당 연관성은 상당히 합리적인 의혹일 정도인데요. 심지어 가장 최근에 이 2018년 지방선거 때는요, 민주당의 과천시장 예비후보를 상대로 신천지가 접근해가지고 선거를 돕겠다라는 제안까지 했다는 거예요.
아,
뭐 알려진 바로 이 과천이 이 신천지의 뭐 어떤 중심 역할하는 그런 지역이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네, 뭐, 본거지? 네네.
일종의 근거지다.
네네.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에 과천시장 예비후보로 나간 사람한테 가가지고 아, 우리가 도와줄게. 어떻게 보면은 이 신천지가 정치권에 또 한번 스며시 들어가려는 그런 과정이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이런 충격적인 게 있고요. 또 그 와중에 또 재밌는 게 있어요. 이건 충격적이라기보다 좀 황당한 건데 이게 옛날부터 네티즌들 사이에서 좀 회자가 됐던 건데 제가 이 보도를 준비하다 보니까 마침 생각나서 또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게 인스타그램에 어떤 사람이 올렸던 건데 이게 지금 잘 지워져가지고 무슨 옥황선녀라고 써져 있어요.
근데 설명이 다음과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자문위원 무당이신 땡땡땡님을 만나고 왔다. 신당은 처음 가봤는데 오 하면서 뭐 옥황선녀니 뭐 무속인이니 막 이러면서 여기 보면 뭐 문재인이라고 써져 있는 뭔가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도 있고요. 실제로 지금 이것으로 추정되는 사람의 사진에 따르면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의 자문위원으로도 위촉됐다.
아니, 자문위원으로 무당을요.
그렇죠. 무당이 민주평통 자문회의에 들어갔다. 이 민주평통은 아시겠지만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격이 있고 또 상당히 대통령이 직접 임명하는 과정에서 여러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런데 이 민주평통 자문회의의 자문위원으로 무당을 2017년 9월 1일에 위촉을 했다. 그래서 그것이 지금 사진이 알려졌다라고 해서 충격을 줬던 사안입니다.
네.
지금 뭐 여러 주변 상장을 보면은 이곳이 양천구, 서울 양천구 소재로 추정이 되는 거긴 한데요.
아, 네. 네.
어쨌든 이것의 진위를 명확히 알 수는 없겠지만은 만약에 무당에게 민주평통 자문위원을 위촉했던 사실이, 문재인이 무당에게 이것을 위촉한 사실이 만약 진짜라면은 이거는 정말 대한민국 역사의 코미디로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고요.
<laughs> 네.
결국 결론은 이겁니다. 지금 민주당이 뭐 지금 야당을 상대로 뭐 야당이 협조를 안 한다, 뭐 야당이 문제가 있다, 이런 말들은 주절주절 떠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민주당의 신천지와 연관성도 지금 매우 짙은 상황인 거고, 그리고 무당을 자문위원으로도 안 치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봤을 때 이 집권 세력이야말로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의 상식에 지금 부합하는 행보를 하고 있는가라는 점을 저희가 다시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천지가 정치권에 밀착하려던 시도는 여러 차례 있어 왔는데요. 역시나 민주당도 예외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정작 집권 세력은 자신들의 무능한 대처를 보수 우파 탓으로 돌리기 급급한 것 같습니다. 이런 무책임한 정권 반드시 심판해야 되겠습니다. 그 과정에 저희 신의 한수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희 영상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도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